네. 자, 재밌습니까? 축제 더 할까요? 네, 여러분들 제가 2, 3학년 수업을 안 들어가서 2, 3학년들 잘 모를 것 같아요. 저는 1학년 음악을 가르치고 있고요. 1학년 11반 담임입니다. 이번에 11반 소리 한번 질러 11반. 자, 제 소개를 교복 패션쇼의 진행을 맡게 된 음악교사 명유찬입니다. 자, 사실 선생님들이 평상시에 점잖고 단아하고 얌전한 모습들을 많이 보이셨는데 사실 오늘 교복 패션쇼에서 사실 망가지는 모습을 보일 거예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자, 우리 오늘 용기를 내주신 선생님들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하고 학교생활 잘하라는 뜻에서 선생님들이 결단을 내렸습니다. 자, 첫 번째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우리 학교 체육 선생님 중에요, 덩치가 제일 크신 분입니다. 두 번째 여자 선생님은 1학년 이일한 선생님이십니다. 이희란 선생님. 자, 체육 선생님 임경일 선생님과 이희란 선생님이 귀요미송에 도전합니다. 자, 조종실 귀요미송, 귀요미송 틀어주세요. 귀요미송 방송실. 나옵니다. 나와주세요. 박수 주세요. 박수. 자, 두 번째 순서입니다. 자, 우리 학교에서 제일 섹시한 선생님 누굽니까? 자, 제일 섹시한 선생님 김자영 선생님, 김신혜 선생님을 모십니다. 음악 스톱 틀어주세요. 스톱. 나오세요. 나와주세요.
자, 선생님들이 입고 계신 교복은요, 해성중학교 교복, 해성고등학교 교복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순서. 오늘 이 선생님이요, 이 무대를 위해서 죽을 각오로 이 무대를 준비를 했답니다. 오늘 평상시 모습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신다고 하네요. 성기철, 김경민, 임명현 나와주세요.
성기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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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누군데? 나중에 보여줄게. 일단 오늘 봐. 성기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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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야, 어떡해.
를 만들어놨어 왜?
저게 뭔데? 너무 절묘하게. 안 가. 스티로폼을 가지고. <laughs> 아, 참나. 잘 깨지는 거 봐. 야, 머리 묶었어. 머리 묶었어. 왜 머리 묶었어? 귀여워.
뭐야? 완전 쩔어야 다시 봐봐.
자, 끝났습니다. 네. 자, 참고로 송기철 선생님 입고 계신 체육복은요, 충청북도 단양군 가곡중학교의 체육복이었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요, 우리 학교에서 제일 모범생이었을 것, 학창시절에 제일 모범생이었을 것 같은 선생님 누굴까요? 누구요? 김 누구? 김영수 선생님은 아니었어요. 모범생. 자, 우리 학교에서 제일 모범생이었을 것 같은 선생님 1위로 꼽힌 이신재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이신재 선생님 교복은 송도고등학교 교복이에요. 송도고등학교. 자, 이신재 선생님이 사실 학창시절까지는 이렇게 공부만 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나와라.
자, 어떤 분들을 보면서 이 사람이 나빠지기 시작했느냐? 지금부터 나올, 네, 여러분이 나오십니다. 여러분이 날라리 버전. 자, 선생님을 제가 한 분씩 호명을 할게요. 연현주 선생님, 김신혜 선생님, 이랑 선생님, 이랑 백효영 선생님, 김은경 선생님, 문수영 선생님, 김보영 선생님, 김다영 선생님, 최원자 선생님, 윤은정 선생님. 자, 문명 선생님은 청량중학교 교복입니다. 김동희 선생님 껌 씹는 게 장난 아니십니다. 네. 해성중학교 교복이시고요. 백효영 선생님은 필리핀이라고 하셨나요? 백석중학교. 네. 그다음에 연현점장님은 전라북도에 있는 대진중학교. 김신원 선생님 해성고등학교. 김보영 선생님 해성중학교. 김다영 선생님 해성중학교 하복. 최은자 선생님은 해성중학교 체육복. 윤은정 선생님은 은행원 같죠? 은행원? 네. 미추홀외고입니다. 미추홀외고. 제일 공부를 잘하는 학교입니다. 자, 저기 이신재 선생님이 점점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분들이 노는 걸 보시고. 자, 조정실 강북 멋쟁이 들어주세요.
강동은 강동의 느낌이 있고 강서는 강서의 기운이 있고 강남은 강남의 스타일이 있고 강북은 강북의 무채가 있지. 막차거리란 나도 연예인 같고 맛집도 사진은 화보 같고 나도 화려한 모델에게는 쓸데없이 고퀄리티 감동하지. 넘기고기 세우고 소매를 걷고 별거 없이도 비치는 없이 나로 넘어가냐 조심히 있지. 귀찮다 떨어져라 네 눈에는 조심도 없냐.
자, 그만. 네.
박수! 자, 고생해주신 선생님들 들어가 주시고요. 자, 사실 선생님들이 이거 되게 바쁘셨잖아요. 축제 준비도 하시고 업무도 많으시고 그러셨는데 사실 정말로 요거 지금 대기실에서 단 5분 만에 맞춘 겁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요, 저 교복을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교복을 구해준 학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상점카드 3점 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어느 학교가 남았습니까? 자, 대신정중학교 교복이 남았죠. 자, 우리 신정중학교 교복을 입으실 분은 누구시겠습니까? 네. 자, 조정씨 음악은 빙글빙글 음악이에요. 빙글빙글. 자, 우리 학교 교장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자, 선생님들 들어가시고요. 자, 선생님들의 막춤 퍼레이드. 자, 여기 올라오지 않은 선생님들 누구 모실까요? 누구? 선생님 끌고 나오세요. 자, 안성씨, 예, 들어오세요. 자, 여러분들 재밌었죠? 예, 선생님들 정말 어려운 결정을 하셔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망가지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용기를 내주신 선생님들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선생님들의 교복 패션쇼였습니다. 감사합니다.